네, 이번에는 하모니카에서 제공하는 동영상 그 비디오를 편집하는 소프트웨어 Kdenlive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건데요. 이게 사실 윈도우를 이제 사용하시는 경우에 뭐 이렇게 비디오 편집을 하는 도구를 찾기 위해서 아주 좀 고생을 해본 경험들이 대부분 있으실 거예요. 뭐냐면 편집을 하려고 보니까 뭐 이 기능은 라이트 버전은 무료고 이 부분은 뭐 돈을 주고 사야 되는 거고, 특정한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유료 무료 구분이 있고 뭐 광고가 있고 이런 형태의 소프트웨어들을 많이 제공하는데요. 이 Kdenlive 같은 경우에는 하모니카 사용자의 경우는 어떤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윈도우 사용자라고 해도 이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오픈소스 배포 정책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맥 OS에도 이제 제공이 되기 때문에 사실 주류로 사용되는 운영체제에서 다 사용할 수 있는 비디오 편집 프로그램입니다. 사실 윈도우만 쓰시던 분들은 뭐 윈도우 무비 메이커 같은 거, 그리고 뭐 베가스 같은 프로그램 그런 걸 통해서 이제 많이 쓰고 있는데, 사실 이 오픈소스로 되어 있는 비디오 편집 프로그램으로도 충분히 모든 작업이 가능하고, 그리고 지금 여기서 제공되는 동영상을 편집하고 제가 만들고 이렇게 하는 과정도 사실 이 하모니카에 있는 제품을 이용해서 다 작업한 겁니다. 뭐 비용이 하나도 들지 않고 유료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쓰지 않으면서도 이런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픈소스의 어떤 장점들을 좀 쓸 수 있게 많이 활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모니카에서는 하모니카 M이라는 버전이 이제 출시가 될 때 처음 타겟을 했던 사용자들이 바로 요즘 이제 방송을 하거나 비디오를 편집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어떻게 지원할까 고민을 해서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들을 많이 찾고 테스트를 했고요. 그 과정에서 Kdenlive라고 하는 소프트웨어를 이제 비디오 편집을 하는 기본 프로그램으로 탑재하게 되었습니다. 이 Kdenlive는 제가 이제 이 과정에서는 간단한 동영상을 이제 사진과 뭐 음악 이런 걸 같이 합쳐서 이제 동영상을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 뭐 이제 이 복잡한 기능들은 여러분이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하면 되겠지만, 그 정도의 수준으로도 여러분이 하려는 일은 대부분 쉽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위해서 프로그램 메뉴의 음악과 비디오에서 Kdenlive를 이제 실행시킵니다.
근데 비디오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준비를 약간 해야 하는데요. 뭐냐면 여러분이 비디오 작업을 할 원본 소스들이 있어야 되겠죠. 뭐 음악을 넣으시려면 음악 클립 파일이라든지, 그리고 뭐 사진이 필요하면 사진 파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준비하셔야 되고, 예를 들어 동영상을 편집하고 작업을 하고 싶다고 하면 동영상이 준비되어 있어야지 되겠죠. 근데 간단하게 이제 짧은 시간 동안 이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고민을 좀 해봤는데요. 가장 필요한 기능들 몇 가지만 이제 쓰도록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여러분이 쓰실 수 있는 예를 하기 위해서 제가 사진은 이제 뭐 준비가 된 게 있고요. 여기 테스트에 자료가 몇 가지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어떤 폴더에서 자료를 가지고 와서 처음에 작업할 곳의 라이브러리로 넣는 게 필요한데요. 제가 이번 과정에서는 어떤 사진을 하나 넣고 그리고 음악을 하나 넣어서 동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사진을 하나 넣는다고 했는데 사진이 있어야 되죠. 사진을 여기서 이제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음악으로 쓸 클립이 필요하니까 음악 클립을 하나 가지고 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한번 동영상을 만들어 보죠. 이것을 이제 작업하기 위해서 첫 번째 필요한 일은 아래쪽에 있는 이 트랙에 위쪽에 이 라이브러리를 하나씩 배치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제 음악을 넣을 걸 생각했기 때문에 음악을 가지고 와서 드래그 합니다. 그리고 이 오디오 탭에다가 이렇게 넣죠. 그리고 화면이 너무 이제 길게 늘어져서 있는 경우에는 아래쪽에 오른쪽 하단에 있는 줌 레벨을 이용해서 이렇게 적절한 크기로 보이는 상태로 화면을 조정할 수 있어요. 이 트랙의 크기를. 그리고 이 음악이 제대로 나오는지 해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특정 영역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고 스페이스바를 실행하면 자동으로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음악이 진행되고 있는 걸 이제 아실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음량을 준비하는 음향은 준비가 됐어요. 근데 이제 이미지를 여기 동영상 전체에 삽입해서 이제 하기 위해서는 준비한 이미지를 비디오 트랙에 이렇게 가져다 놓습니다. 그리고 비디오 트랙의 요 앞쪽을 맞추고 비디오 트랙의 이 끝까지 드래그해서 해당 선택된 이미지의 영역을 길게 이제 만듭니다. 자, 이렇게 만들면 전체 영역의 프리뷰를 한번 해볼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프리뷰를 하면 여기 보이시는 화면 있죠. 여기 화면이 만들어질 동영상의 이제 프리뷰 화면, 미리 보기인 거죠. 그래서 이제 미리 보기를 통해서 여러분이 만들어진 동영상을 이렇게 만들어질 거다, 저렇게 만들어질 거다 이렇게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영상을 중간에 뭐 자르거나 이런 일을 해야 한다고 하면 여러분이 자, 이제 이 부분 이걸 잘라야 돼요. 그러면 여기 움직이는 바가 있죠. 이 바를 이렇게 가져다 놓고 자르고 싶은 영역까지 이렇게 정지를 합니다. 그리고 자를 곳에 가서 이렇게 cut clip이라고 하는 메뉴를 이용하면 이렇게 양쪽으로 나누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나누어진 쪽에서 여러분이 삭제하고 싶은 쪽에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누르고 delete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현재 예제에서는 이 음량의 일부분을 잘랐죠. 그리고 비디오를 다시 원래대로 크기로 이제 맞춥니다. 자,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뭐 여러분이 이제 그 원하는 편집을 쉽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영상에 다양한 어떤 효과를 넣을 수가 있어요. 이런 전문가들이라고 하면은 이제 어떤 효과를 어떻게 넣고 뭐 화면이 이동되는 효과라든지 뭐 자막이 이렇게 하나씩 등장하는 효과라든지 이런 것들 이제 쉽게 넣고 진행할 수가 있고요. 근데 이 과정에서는 일단 간단하게 만드는 과정을 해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편집 과정이 다 끝났다고 이제 가정을 해보죠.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이제 비디오 파일을 만들기 위해서 해야 되는 일은 여기 붉은색 레코드 모양이 있는 renderer 버튼을 사용하는 겁니다. Renderer 버튼을 누르시면 어떤 형태의 문서, 어떤 형태의 비디오 포맷으로 어떻게 만들 것인지에 대한 설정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실제 여러분이 이제 WebM이라는 형태를 이용해서 아주 작고 그 어떤 다른 코덱을 쓰는 형태도 되고요. 근데 일반적으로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렇게 MP4 포맷입니다. MP4 포맷을 여기 만드는데 문서에 뭐 이름이 있겠죠. 그 이름을 이번에 만든 거니까 테스트 영상을 이제 저장을 해보죠. 이렇게 이름을 정하고 그리고 어떻게 만들 것인지 포맷을 정했다고 하면 이제 이 render to file이라는 버튼을 이용해서 작업을 할 수 있는데요. 자, render to 파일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우측에 알림이 나오면서 뭐가 시작되었다 알려지게 되고요. 이렇게 작업 과정이 진행되게 됩니다. 실제 아주 복잡한 기능을 쓰면서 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이 강의를 만드는 동안 여러 가지 비디오 편집 과정이 필요했어요. 근데 그런 걸 제가 윈도우에 있는 도구도 찾아보고 저희가 쓸 수 있는 도구 다른 것들도 써보고 이런 방법들을 많이 검토를 했을 거잖아요. 근데 그 결과 굳이 다른 것들을 쓰면서 할 이유를 느끼지는 못했고요. 지금처럼 이제 간단하게 동영상을 만드는 기능은 Kdenlive를 이용해서 충분히 가능했고요. 그리고 보다 복잡한 어떤 동영상 제작 과정, 전문가들이 하는 과정, 그런 과정도 사실 이 Kdenlive를 통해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근데 국내에는 이 Kdenlive를 가지고 동영상을 편집하고 진행하는 과정을 제가 찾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동영상 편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면 이런 오픈소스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컨텐츠를 만들고 그리고 그걸 유튜브 같은 곳에서 가르쳐 주는 일을 하게 된다면 이 분야가 또 다른 여러분 어떤 컨텐츠 분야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모니카 개발팀에서도 이제 제품을 개발하고 배포하는 일뿐만 아니라 여러분 전체가 사실 쓸 수 있는 문서화라든지 그리고 동영상 제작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기존에 저희가 문서만 존재하고 있었던 어떤 그 상태였어요. 근데 지금은 이 하모니카 유튜브라고 하는 곳을 통해서 좀 컨텐츠를 여러분에게 제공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이 하모니카 사용자들이 쓸 수 있는 동영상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동영상들을 만들다 보면 편집 과정이 필요하게 되거든요. 녹화하는 프로그램도 있지만 편집도 이제 해야만 되는 거죠. 왜냐면 이미지를 넣거나 중요한 말을 표현하거나 자르거나 합치거나 이런 일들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보이는 전체 동영상들을 제작해서 지금 이 채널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도구가 사실 이 Kdenlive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이 하모니카를 쓰면서 동영상과 관련된 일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은 필요하지 않고요. 저희가 이미 이제 그런 일들을 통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이제 지금 이제 완성된 그 영상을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문서라는 곳에 저희가 저장을 했으니까, 자, 이게 이제 완성된 영상입니다. 완성된 영상이 뭐 14메가 정도 되는 거네요. 그러면 영상을 이제 플레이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지금 이제 음악과 함께 이 사진이 만들어진 영상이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그 하모니카에서 비디오를 편집해야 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어떤 도구를 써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간략하게 알아봤고요. 그 다음 과정은 이제 실제 이 녹화를 하는 부분들인데, 그 녹화하는 부분에서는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이제 화면 레코딩 프로그램이 있어요. 근데 화면 레코딩 프로그램을 쓰는 방법은 조금 전에 보여드린 유튜브에 별도로 영상을 만든 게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효율적인 게 어떤 걸까 고민을 했는데, 유튜브로 방송을 송출할 때 많이 쓰는 이제 라이브 비디오 방송 도구 OBS를 중심으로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